시작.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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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예.
야, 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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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
맞아, 맞아, 맞아. 어디, 어디. 기다려, 기다려. 어, 여기 있어.
야, 이 대, 야, 이 대, 이 대 돌려?
여기 있어. 뭐야, 우리 그 가방 끼고 전에 이 다 들어와.
어, 잠시만. 아, 소리 너무 시끄러워. 됐어?
시작은 했고, 근데 뭐 시청자가 들어야지 할, 하는지 안, 안 하는지 할 거 아니야.
그냥 하다 보면 들어오겠지, 뭐.
그러니까. 이래씨.
에라이, 씨야.
그, 라이브 킨 거야?
어, 켰어.
됐다. 음, 내가 나보고. 유씨. 어, 야, 한 명 들어왔다.
그거 나야, 내야, 나야, 나.
나 너야, 너야? 아니, 물론 나도 있어.
잠시만, 나 화면이 계속 이래.
이거, 이거 뭐, 하나 왜 이래, 이거. 이렇게 라이브 방,
아, 이게 버그여가지고 이렇게 됐어. 다 주, 다 발라버려야지. 어, 연습 없다.
영상 없으면 생각하기 싫은데. 그냥 없으니까.
어우, 아파. 나이스. 와, 이 까비. 와, 나 핑 실화야? 아, 핑이래. 아, 핑, 핑 맞네. 핑 이백이 넘어.
그러니까 얘, 미국 서버만, 미국, 미국 서버만 얘 이거 그냥 있다고 그래.
눈 깔아, 눈 깔아.
그리고,
됐어.
잠깐만.
눈 깔아, 눈 깔아.
응.
와, 씨. 에너지 권총.
어, 네가 쓰는 게 아니야.
어. 에너지 권총 왜 이렇게 세냐?
과연 몇 명의 시청자가 들어왔을까요? 궁금하지만 확인할 수가 없. 음, 음, 음.
에이유.
에이. 아, 진짜 버그, 버그.
깜짝이야, 드라마가.
와, 에너지 원총 너무 사기인데?
오늘 진짜 개사기야. 떨어져.
죽어, 나이스. 나이스! 아, 미, 아, 미니건 나와서 미니건.
두 명만 끝났네. 미니가.
다 죽였다.
아, 또 무작위 돌리는 거였는데 생각해보니까
와, 뭐야! 와, 내가 졌다, 미니건에.
쟤, 쟤 미니건이야?
아니, 내가. 내가 미니건인데 버그 걸려가지고. 새총, 새총, 새총! 새총!
쟤 쫑, 아,
Nice!
이미 게임 끝났는데 바로 나와버리네. 뭐 하는 놈이지?
지지.
음.
어,
시청자 겨우 너와다.
뭐야. 전사수 쪽에 뭐가 있는데? 아이씨.
전설중에 뭐 있다고? 뭐 게임 하다 보면 들어오겠지.
그러니까.
너의 편 같은 분들이 들어와서 같이 하겠지.
어.
야, 나 구독자 쌈 많아.
오케이.
나 다섯 명이야.
오.
영상 마지막으로 올린 게 한 달 전이야. 근데 쟤는 왜 표시가 안 나와 있냐? 컴퓨터야, 모바일이야?
쟤는, 쟤, 쟤는 뭐야?
컴퓨터야, 모바일이야?
몰라?
어, 쟤 뭔가 심각해 보이는데, 내가 보기엔.
그러니까 나. 내가 제일 잘, 쓰- 내가 제일 못하는 저격을 든다.
아, 뭐지? 심각한, 심각해 보이는데.
오, 떨어질 뻔.
아, 뭐야, 실수, 나 게임 어, 진짜.
어이!
어딨어?
그렇지.
이지. 아, 모바일이네. 얘는 내가 뒤에 있는지도 몰랐네.
와, 씨. 아, 진짜 장전! 그렇지.
아, 어, 잠깐만.
형, 옆에, 옆에, 옆에!
알아, 아는데, 아는데, 튕겼어. 에라이. 어, 어, 잠깐만. 에이, 미안.
나도 활 될까?
아, 페인트 좀. 아, 뭐야, 페인트 좀 너프 먹었어. 야, 아마 페인트 좀 너프 먹었어.
왜 안 들어가?
근데 너 페인트 좀 너프 먹은 거 알았어?
아니, 몰라.
총알 사십 발밖에 없는데? 어, 너무. 그래도 이거 너무 없겠지, 이제. 데미지가 뭐 사십으로 늘어난다거나 헤드샷으로 맞추면은 삼십 데미지.
아, Crossbow?
와, 총알 사십 발을 먹었어. 총알 에임만 좀.
루이키데 가이.
오이, 그때. 그리고 그리고 오케이, 조금 네 개.
다시 한 번.
총알과 영만 하나 풀어주고, 두 개 풀어주고. 어, 총알 어딨어, 또 있다.
연, 나, 어떻게 맞췄지?
그러니까 어떻게 맞췄어? 생각해보니까. 이즈.